아, 진짜?
얘는 먹을 곳은 없는 거죠? 아, 그래요?
너무 이쁘죠. 아유, 너무 이쁘다.
아이고, 진짜. 어, 조심해, 여기 미끄럽다. <laughs> 뭐예요? 주말인데 전우님이 모닝이를 봐주고 있어가지고 사무실에 혼자 일하러 왔어요. 아, 작업할 게 많아가지고 너무 마음이 좀 조급했는데 전우님께서 일을 하고 오라고 해가지고 사무실에서 혼자 일하는 게 너무 좋아. 새로 산 텀블러. 점심 메밀김밥인데 김밥, 메밀김밥이에요. 이게 안 잘라져 있어서 그냥 통으로 먹어야 되겠네. 너무 막 여유가 있고 막 너무 기분이 좋은데? 음, 너무 맛있다. 혼자 먹는 밥이 제일 맛있어.
뭐가?
선 달라. 제대로다.
오른손 손끝 길어지면서 천천히 옆으로 늘리면서 내려가세요. 쭉 늘리면서 왼쪽 옆구리도 늘어나는 느낌. 오케이, 천천히 돌아오실게요.
골반 말아서 올라갈게요. 일직선 발끝 더 보내주시고 쭉쭉쭉 가슴 더 들어 올릴게요. 가슴 창가 쪽으로 더 보내주시고 그렇죠. 더 가세요. 더 가세요.
하나도 안 힘들어. 일로 옆으로 가자. 고마워. 오랜만에 나왔지 너.
오랜만에 나와.
어. 엄마 신발 똑같죠? 아이 귀여워라. <laughs> 우리 신발 똑같은 거 신었지? 뿌이. 귀엽다. 발도 이렇게 자랑. 그렇지. 잘 찍네 이제. 운동선생님 보고 올래? 그래. <laughs>
야, 뭐야, 안 돼. 냥.
그치? 긴 초코 하나만 사. 두 개 사, 두 개. 그건 너 안 먹어. 긴 거 사, 긴 거. 너 그거 안 먹어. <laughs> 하지 마. 자. <laughs> 일로 줄 서야 돼, 줄 서야 돼. 줄 서요. 하트네, 하트. 자. 영차. 영차. 아. 엄마 짐이 너무 많아. 일로 와. 집에 가서 먹어야지. 손 씻고.